안녕하세요, 빡센입니다. 전세계 복싱 헤비급 챔피언 마이크 타이슨이 전성기 시절 고릴라와 맞짱을 뜨려 했던 사건을 아시나요? 간략하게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젊은 시절 타이슨은 관람 시간이 끝난 야밤에 영화배우 출신의 아내 로빈 깁슨과 함께 뉴욕에 있는 어느 동물원에서 야간 데이트를 했습니다. 때마침 타이슨은 고릴라 우리 안에 있던 거대한 수컷 실버백 고릴라와 눈이 마주쳤고 아내에게 자신의 강인함을 자랑하고픈 생각에 타이슨은 동물원 경비원에게 $10,000를 줄 테니 고릴라 우리 안에 자신을 들여보내달라고 졸라댑니다.
경비 아저씨, 내가 10,000달러를 줄 테니 나를 고릴라 우리 안에 들여보내줘. 내가 저 오만한 대장 고릴라 놈을 박살을 낼 테니.
미쳤어요? 당신이 아무리 복싱 챔피언이지만 상대는 고릴라예요. 저놈 주먹에 당신의 두개골은 산산조각이 날 거라고요.
이렇게 타이슨과 동물원 경비원은 실랑이를 했고 결국 타이슨도 고릴라와의 대결을 포기하게 됩니다. 과연 인간계 최강자인 타이슨이 영장류 최강자인 고릴라를 이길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여기서 타이슨과 고릴라의 능력 비교 들어가겠습니다. 이름 마이크 타이슨, 신장 179cm, 체중 102kg, 목둘레 53cm, 무기 복싱으로 다져진 강력한 펀치와 흥분하면 상대의 귀를 물어뜯는 이빨, 5초의 펀치를 10회 날릴 수 있는 스피드. 이름 실버백 고릴라, 신장 180cm, 체중 200kg, 스피드 32km, 치악력 700kg. 이는 사자보다 강하며 고릴라 성체 간의 싸움에서 상대의 두개골을 뚫을 수 있습니다. 힘, lift power 2톤. 이 간단한 비교만 보더라도 인간계 최강자도 고릴라와 비교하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1톤에 가까운 타이슨의 훅이 고릴라에게 명중하면 고릴라도 넉다운 당할 수 있다고 생각될지 모르지만 같은 영장류라도 고릴라는 인간의 근육 조직 자체와 달라 별다른 타격을 안 맞는다고 합니다. 그 전에 고릴라의 해머 같은 주먹이 타이슨의 머리에 명중하는 순간 타이슨의 두개골은 아마 이렇게 될 것입니다. 전성기 시절 뛰어난 복싱 실력만큼 오만함도 하늘을 찌르던 타이슨은 고릴라와의 대결이 성사되지 않은 사실에 감사해야 합니다. 만약 동물원 경비원이 돈을 받고 고릴라 우리 안에 타이슨을 들여보내주었다면 타이슨의 신체는 해체 수준을 받게 되었을 겁니다. 결국 동물원 경비원이 타이슨의 목숨을 살린 셈이죠. 결론은 간단합니다. 여친 앞에서 힘자랑하다가 골로 갈 수도 있으니 조심하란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Adiós.